국산차 1년 보증 굿모닝 총각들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TM 소개할 건데요. 저희 딜러 전산에 매물 조회했더니 408대 들어와 있어요. 이 중에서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만 차례로 소개해 드릴게요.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 보이는 이 차부터 시작할게요. 현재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사진이 몇 장 없어요. 기본 옵션만 설명드리겠습니다. 19년식이고 주행거리 4만 킬로, 판매 가격 2,250만 원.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이네요. 사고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청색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까지. 사진을 좀 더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아직 상품화 진행 중이어서 사진이 몇 장 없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도 괜찮고 무사고 차량이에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추가되어 있고 가격대도 괜찮습니다. 색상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 역시 상품화 진행 중인데 사진이 좀 있네요. 기본 옵션 설명드릴게요. 19년식의 주행거리 77,000km, 판매 가격 2,050만 원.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있다고 나오네요. 트렁크 lid, rear 패널 이렇게 두 개의 교체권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죠. 키 두 개 있네요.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고 트렁크 모습이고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해 보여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19년식에 77,000km, 무사고 1인 신조, 백판 판금 교체했던 차량이었죠? 가격대도 괜찮은데 이 차는 어떠실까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59,000km, 판매 가격 2,340만 원, 회색 차량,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이네요. 사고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앞좌석 트렁크 깨끗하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네요. 휠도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키 하나 보여요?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어요. 19년식의 주행거리 59,000km, 판매 가격 2,340만 원, 스마트 센스 2 옵션 들어가 있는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도 19년식 주행거리 59,000km, 판매 가격 2,190만 원, 회색 차량이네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 앞차하고 옵션이나 조건이 비슷하네요. 가격이 조금 더 싸요. 근데 외관 모습 깨끗하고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키는 하나 보이네요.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19년식 59,000km, 판매 가격 2,190만 원. 보험 이력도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컨디션도 좋고 주행거리도 나쁘지 않고 가격도 괜찮습니다. 이 차 좀 추천드려 볼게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또 19년식이네요. 주행거리 5만 킬로, 판매 가격 2,350만 원. 회색 차량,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는데 도어 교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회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하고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내비게이션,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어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키 2개 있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19년식 5만 킬로, 판매 가격 2,350만 원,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10만 킬로네요. 판매 가격 2,550만 원. 회색 차량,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이네요. 19년식의 주행거리가 10만 킬로인데 이 앞에 차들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이 더 비싸죠. 내비게이션 앞쪽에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키 2개 있어요. 이런 옵션들 가진 차량입니다. 19년식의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 가격 2,550만 원, 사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오늘 회색 차량이 좀 많네요. 20년식 주행거리 86,000km, 판매 가격 1,950만 원. 용도 변경이 없네요. 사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roof 패널 두 개 교체권 있어요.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외관 모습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전동 트렁크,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전자파킹 브레이크, 키 하나 보여요? 20년식에 86,000km, 판매 가격 1,950만 원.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 가격 2,170만 원. 또 회색 차량이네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습니다. front fender door 교체 있어요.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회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추가되어 있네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키 두 개 있네요. 전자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19년식에 10만 킬로, 판매 가격 2,170만 원. 무사고 차량이죠. 투온 20인치 휠에 2X 쇼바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흰색 차량이네요. 19년식에 43,000km, 판매 가격 2,850만 원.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네요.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 흰색 차량 사고 없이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head-up display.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있네요. 휠도 깨끗하고요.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습니다. 19년식의 주행거리 43,000km, 판매 가격 2,850만 원. 흰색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썬루프는 없지만 옵션은 좋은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 주행거리 96,000km, 판매 가격 1,840만 원. 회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사고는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내부 컨디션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타이어 tread 좀 남아있고 휠은 까진 데 없이 깨끗하네요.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어요. 19년식의 주행거리 96,000km, 판매 가격 1,840만 원. 사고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가격대는 괜찮죠. 1,840만 원. 내비 패키지 들어가 있네요. 렌트 이력이 있다는 거 빼고는 괜찮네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이고 주행거리 75,000km, 판매 가격 2,530만 원. 흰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사고는 없고 front fender door 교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흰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하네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네요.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에 키 2개 있네요. 휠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19년식에 75,000km, 판매 가격 2,530만 원. 사고 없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옵션 다 들어가 있죠. 프리미엄 패키지까지 추가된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는 거 제외하면 옵션은 괜찮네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9년식 주행거리 4만 킬로, 판매 가격 2,550만 원. 약간 녹색 차량이죠. 군청색 녹색 차량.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깨끗하죠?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키 하나 보이네요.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 후방 카메라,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타이어 tread 남아있어요. 휠도 여기 조금 까진 거 보이네요. 이런 컨디션. 19년식에 4만 킬로, 주행거리가 좋네요. 2,550만 원. 무사고 차량이고 디자인 셀렉션 2, 스마트 센스 2, 테크까지 옵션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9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 가격 2,350만 원. 흰색 차량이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네요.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 용도 변경 없이 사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흰색 차량이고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옵션 포함되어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런 옵션들 들어가 있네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19년식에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 가격 2,350만 원. 용도 이력도 없고 사고도 없고 옵션도 좋네요. 이 차는 좀 어떠실까요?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소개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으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